A 모둠 여섯 명의 국어 성적과 B 모둠 여덟 명의 국어 성적의 평균은 같고, 평균은 같기 때문에 분산 계산할 때 이제 다 같이 계산하면 될 것 같고, 표준 편차는 각각 X점과 이점이다. 그럼 표준 편차가 X와 이기 때문에 분산은 X제곱과 사였겠죠. 이때 A, B 두 모둠을 합친 전체 국어 성적의 표준 편차가 루트 십이면 분산은 십이었을 테고, 여섯 명의 X제곱, 육 엑스제곱 더하기 여덟 명의 사 점 팔 사 삼십이를 전체 학생 수인 열네 명으로 나누면 분산은 십이 나와야겠죠. 따라서 육 엑스제곱 플러스 삼십이는 백사십이 되고, 육 엑스제곱은 이항에서 백팔, 엑스제곱은 십팔이 되고, x는 루트 십팔, 삼 루트 이가 돼야죠.